자, 이제는 기라티나까지 잡았으니까 이제 남은 전설들은 토네로스, 볼트로스, 랜드로스만 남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약간 배틀 잡는 거 말고 배틀은 좀 어렵습니다. 배틀은. 자, 얘네들은 어디 있다는 얘기야? 도감을 완성하거든 자기랑 얘기를 하라고. 토네로스, 볼트로스는 찾아야 되네. 토네로스, 볼트로스는 찾아야 돼? 어디서 찾아? 아, 진짜. 일단 토네로스는 여기 위에, 일단 토네로스는 여기 위에 있다고 하네요. 여기 순백동토. 순백동토 일단 가볼게요. 자, 볼게요. 뜨나? 뜨진 않네요. 예, 여러분들 뜨진 않습니다. 뜨진 않는데 여기 극한의 황무지라고 써있는 요곳에, 여기 근처에 있대요. 토네로스가 여기 근처에. 가보겠습니다. 자, 저쪽 화살표 있는 데로 가겠습니다. 여기 근처에 있다고 하는데 저 근처에 있을 거예요. 여기 있다. 있죠? 여러분들 보이시죠? 자, 떴어요. 자, 토네로스를 잡아야 돼요. 오, 죽으면 안 돼. 저 왜 이렇게 빨라? 저쪽에 있었죠? 저쪽에? 여기 있다. 자, 토네로스 나왔고요. 아, 이번엔 좀 잡아야 되는데.
아, 뭐야? 왜, 아, 아니, 뭐야? 아, 진짜 짜증나. 어, 뭐야? 아. 자, 나타났습니다. 잡아볼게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자, 그러면은 한번 러브로스 잡으러 가겠습니다. 여기 홍련습지 가면 있거든요. 홍련습지. 자, 러브로스 찾아보도록 할게요. 러브로스 여기 진홍늪 쪽으로 갈게요. 진홍늪. 저기 있다. 자, 보이죠? 자, 일단 세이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게 굉장히 잡는 게 힘들어요. 로블로스, 이 로스 만만치 않습니다. 세이브를 해야 돼요. 저기 있죠? 일단 쟤를 좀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자, 쟤를 잡는 거는 이제 공을 써야 돼요. 공. 저는 페더볼 쓰겠습니다. 아, 또 뭐야, 너 누구야? 왜 뒤에서 때려? 자, 아, 자, 이렇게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 진짜 짜증나게 니네들. 그럴 거야? 아, 아까 찬스였는데. 아, 저 어째. 으흐. 아. 자, 지금 잡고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재우기. 잠을 재워야 돼요. 최면수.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잡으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걸 잡았는데, 러브로스까지 잡았는데 4마리 잡았잖아요. 솔직하게 제가 솔직한 감정을 얘기하면 정말로 재미없고요. 예, 정말로 재미없고, 정말로 짜증나는 과정이에요. 예, 정말로 재미없습니다. 예, 예, <laughs> 절대 재미없습니다. 저는 이런 부류는 솔직히 이거, 솔직히 진짜 재미없어요. 예. 어차피 도감 채우는 건데 이게 포켓몬 싸움도 아니고, 이게 포켓몬 싸움도 아니고, 이게 무슨 싸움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뭐, 이게 약간 형식이, 이게 형식이 약간 그, 젤다를 약간 그 젤다 하는 형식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 아니, 포켓몬 게임이면 포켓몬 게임이지, 이게 젤다를, 솔직히 이게 재밌나요, 이게? 저는 별로 재미없는데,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자, 이제 그러면은 다 잡았으니까 바로 가면 돼요, 이제. 러브로스하고, 그 다음에 토네로스, 랜드로스 잡으려면, 얘네들 잡으려면 여러분들 이 공 있죠. 공에서 이 윙볼하고 이 페어리, 뭐지? 그 볼, 요 페더볼, 요런 거 필수예요. 필수. 물론 이거 그냥 가가지고 잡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저는 그 볼을 사용해서 했습니다. 제 스타일은 아닙니다. <laughs> 아, 진짜. 난 짜증난 거 질색이야. 짜증나는 거. <laughs> 러브로스로 좀 써야겠네. 자, 이렇게 가면은, 이제 가면, 아까 좀 전에 잡은 이 러브로스까지 있습니다. 러브로스까지. 코기토한테 보여주면 됩니다. 코기토한테. 코기토도 또 마찬가지인가? 이걸. 아, 이거 아직 안 돼가지고 이제. 자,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아직 좀 써가지고 랭킹을, 그러니까 도감이 저거 10 좀 만들어야 돼요. 솔직히 아르세우스는 너무 깔끔하게 뭔가 막 딱딱딱딱 빨리빨리 되는 게 없네. 다 그냥 노가다야, 노가다. 너무 노가다예요. 너무 노가다. 자, 이렇게 러브로스로 몇 좀 써야 됩니다. 러브로스 좀 써서 잡고 때리고 죽이고 이렇게 해서 얘가 도감이 돼야 돼요. 완성이 돼야 돼요. 그래야지만. 와, 진짜 이거 너무 짜증나는 거 아닌가요? 진짜 와, 다 노가다야, 다 노가다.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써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아, 진짜.
자, 이렇게 연구 레벨이 10이 돼야 돼요. 저렇게 완성이 돼야 됩니다. 연구 레벨 완성. 이렇게 10. 요게 돼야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마을로 돌아가서 이제 다시 가면 됩니다. 코, 누구? 뭐, 코가토? 제가 이름을 아주 쉽게 까먹습니다, 제가. 자, 이제 다 10까지 완성했고, 말하면은 이제, 예, 러브로스 잡았구나, 이러죠. 아, 그러면 이제 러브로스도 한번 그 스바에서 키울 수 있겠네요. 예. 아, 한번 하고 싶었는데. 특정 포켓몬을 본래의 모습으로 바꿔버리는 이상한 걸. 자, 이제 이걸로 해가지고 준전설들은 다 잡은 겁니다. 준전설들은. 이제 남은 거는 아르세우스 하나 남았어요. 아르세우스 하나. 근데 이제 아르세우스를 잡으려면 모든 포켓몬을 이제 마지막 하나 남은 거예요. 저 보시면은 요 메인으로 남은 게 신이라 불리는 포켓몬 이거 있죠. 이게 아르세우스인데 요거를 만들려면 모든 포켓몬을 만난 다음, 한마디로 도감을 다 채운 다음, 도감을 채운 다음에 신호신전 제단에서 피리를 불면 이제 아르세우스 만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아르세우스만 남았습니다. 아르세우스만 다 있고, 서브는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laughs> 예, 많이 남았는데, 아, 이런 거, 아, 진짜. 자, 이렇게. 그 다음에, 포켓몬은, 제가 지금 보면은, 포켓몬은 어디까지 잡았냐면, 네? 잠깐만. 아, 포켓몬 여기 있네. 포켓몬은 지금 등록은 181마리가 되어 있는데, 포획은 136마리. 이게 지금 아직도 안 만난 것, 이게 제가 알기로 포켓몬 도감 아르세우스가 240마리 정도인가? 예. 아직도 거의 100마리를 더 잡아야 돼요. 자, 잡으실 분들은 잡고, 이제 아르세우스만 남았기 때문에 굳이 막 돌면서 잡을 필요 없이 진화할 거 진화시키고, 아니면은 이제 통신교환 써서 도감을 채우든지, 아니면은 포홈, 예, 포켓몬 홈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플레이하고 있었던 거 스칼렛 바이올렛이나 아니면은 소드 앤 실드, 거기에서 여러분들께서 갖고 오면 됩니다. 예, 그래서 갖고 와서 도감을 채우시면 돼요. 그게 훨씬 더 빠르죠, 잡는 것보다. 어쨌든 이거는 선택사항. 그래서 이제는 도감만 채우면 된다, 아르세우스 잡는 거. 그리고 제가 처음부터 잘못 알았던 게 뭐냐면, 이 레전드 아르세우스에서는 이루치가 못 잡는다. 그러니까 아르세우스 이루치를 못 잡는다. 저는 처음에 이거 아르세우스 시작할 때 아르세우스 이루치를 잡으려고 했어요. 예, 근데 제가 봤던 영상은 아르세우스 영상이 아니고 이게 이 펄기아 디아르가 나오는 거. 그래서 그걸로 해야지만 아르세우스 이루치를 잡을 수 있는데, 일단은 아르세우스가 없으니까 아르세우스부터 잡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부터. 예.
어쩔 수 없이 도감을 다 채워야 돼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 아마 도감을 다 채우는 영상으로 가서 이제 아르세우스를 만나서 싸우고 아르세우스를 잡는 것과 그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자, 드디어 아르세우스. 스칼렛 바이올렛은 이야기를 전부 다 깨는데 한 40시간이면 깨거든요. 근데 아르세우스는 도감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야, 이거 이야기 깨는 게 전부 다 깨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게, 예. 아르세우스 나타났다. 짠. 자, 이제 싸우겠죠. 비트 계단. 드디어 아르세우스를 잡으러. 드디어. 와, 아르세우스.